자, 오늘 장면도는 지금 흑이 둘 차례인데요. 포인트 어딘지 아시겠죠? 이 좌하귀 백 모양이 굉장히 크잖아요. 여기를 어떻게 삭감할 거냐. 참 오늘의 소제목은 기존 이론의 오해와 진실 뭐 이런 거라고 해야 될까요? 저는 이런 모양 보면 예전에 그냥 무조건 기억나는 게 있습니다. 여기다 삭감을 가라. 이거 말고는 다른 곳은 생각해보지도 않았어요. 왜냐면 너무나 주입식 교육, 너무나 당연한 급소 한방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이수에 대해서 왜 과거에는 이수가 좋은 수라고 했는지, 그리고 카타고는 또 왜 이수를 지금은 아니라고 하는지, 그걸 하나씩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수는 삼각형, 버뮤다 삼각지대처럼 삼각형의 급소다 이렇게 되어 있던 거죠. 삼각형이잖아요. 삼각형의 급소기 때문에 이렇게 왼쪽으로 받으면 여기를 붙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간다든지 하여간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요 모양 자체가 굉장히 경쾌하다는 겁니다. 흑이 아주 좋다. 그래서 하변을 받으면 여기를 붙여서 젖힐 때 맞 끊고 단수 치면 여길 단수 치고요. 이으면 단수 치고 이렇게 잡으라고, 자리 잡으라고 배웠어요. 다음에 이렇게 단수 치면 이어주는 게 아니고요. 이어주면 흑이 백이 이렇게 늘어서 흑이 붕 떠서 안 좋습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두라는 게 아니고 여길 단수 치면 딸 텐데 그때 이렇게 막아서 점점 점점 백의 세력은 나빠지고 흑의 세력은 좋아진다는 거죠. 백도 자꾸 뭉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끼우면 이거는 이제 좀 심하긴 합니다만 이렇게 되고 이어서 또 끊으면 단수치고 이렇게 단수치고 축으로 잡아서, 와, 이건 좀 포도가 좀 심하긴 했습니다. 예를 든 겁니다. 이렇게는 안 두겠죠, 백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돼서 흑이 아주 좋다 이렇게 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 단수를 칠 때 요걸 따면 이렇게 단수 치고요. 이을 때 이렇게 자리 잡으면 여기 나가는 수가 있잖아요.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즉 백이 이렇게 손을 빼면 여기 나갈 때 이렇게 끊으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수가 있습니다. 입구자가 이제 좋은 수예요. 그래서 수가 납니다. 어떻게든 수가 조금은 나요. 그래서 백은 손을 못 빼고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자세를 갖추면 역시 흑이 좋다. 백 모양을 삭감을 아주 잘했다. 그래서 이 삼각주라고 하는 이 삼각주에 급소되는 자리는 삭감의 급소라고 진짜 한 5급 대 3급 대 기본급수로요. 그 무렵에 제가 진짜 달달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보면 굉장히 그럴듯한 급소고요. 실제로도 많이 뒀었습니다, 당시에. 그런데 인공지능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요. 일단 잠깐 카타고 하면 잠깐만 보시겠습니다. 제가 카타고를 일부러 추천수를 24개까지 늘려놨어요. 24개에 24개나 추천하는데 무려 24개 추천하는데 그 자리가 없어요. 여기잖아요, 원래. 여기가 없어요. 그렇다고 여기다 두면 굉장히 흑이 나쁘냐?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24개의 추천수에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여기는 그 인공지능이 판단할 때 별로 좋은 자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급소는 이 자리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에 대한 얘기는 마지막에 한번 인공지능이 추천한 수는 맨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리고, 기존의 이론들이 왜 별로라고 하는지 그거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이 삭감의 급소에 관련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두는 진행은 과거에 이제 이렇게 두라고 그랬죠. 이거는 흑이 좋은 게 아닙니다. 일단 전체적으로는 원래 요수들은 흑이 좋은 거 맞는데 이제 백이 이렇게 받는 건 잘못된 게 맞아요. 근데 이 수가 잘못된 겁니다. 과거에는 이렇게 두라고 했던 거는 백이 이렇게 삭감오면 이렇게 붙여갖고 수습한다는 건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반격을 멀리서 하면 백이 약간 기분이 좋은 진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습이 그렇게 성공적인 곳이 성공적으로 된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두는 게 좋은 거냐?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죠. 백이 여기에다 두는 데가 급소가 된 이유는 흑이 이렇게 뒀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두는 걸로 흑이 약간 괜찮은 건데, 그보다 이런 수들이 다 쓸데없는 수들이라는 거예요. 두려면 그냥 미는 거고, 또 여기 아래를 둘려도 그냥 붙이는 거지, 이런 수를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모양을 결정해 주는 게 흑이 좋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아직 뒷맛이 충분히 있는데 왜 거기를 건드려 주냐. 건드리지 말고 그냥 여기를 밀면, 그러면 이제 백의 고민이 시작될 거다. 다음에 뭐 요 정도 뭐 받을 수는 있는데 아깝지 않다는 거죠. 이 자체로 백이 좋은 게 아니라 이거 흑도 이걸로 충분히 삭감됐으니까 아까 그 자리 여기다 두는 걸로 충분하다. 뒷맛은 아직 있어요. 여기가 아직도 건너붙이는 곳, 귀에 3, 3에 붙이는 곳 등의 뒷맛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건드려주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초에 여기 왔을 때 백은 이한수입니다. 사실 이한수라는 거예요. 아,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원래 흑은 여기를 쳐들어가는 게 더 크다고 해요. 이 좌하기보다. 이 백이 여기를 갖다가 안 했기 때문에 하나 해놓고 이후에 진행을 하는 게 더 좋았다. 그런 거고요. 여기 왔을 때 백은 여기를 끊어서 여기 뒷맛을 갖다가 좀 노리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포인트, 오늘의 주제는 이 좌하기 부분이니까 이 우상기 부분에 가장 좋다라는 내용은 생략하고 이 좌하기 부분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받는 거는 좋지 않다. 그럼 이 좌하기에서 흑이 이렇게 오면 이 수는 절대라는 거예요. 이 수는 절대입니다. 자, 이렇게 둘 때 여기 붙이는 것도 좋은 감각이에요. 여기까지는. 그리고 여기 둘 때 과거처럼 이렇게 맞끄는 거는 이렇게 잡아서 흑이 별로라는 겁니다. 아까 이렇게 단수 치면 있고 이렇게 돼서 흑이 좋다 그러지 않았느냐. 일단 첫 번째요. 이거 단수 칠 때 이어주질 않아요. 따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이렇게 단수 칠 때 있고 이렇게 둘 때 결국 여기 보강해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 흑이 좋다 그러지 않았냐. 이것도 오해가 있습니다. 뭐냐? 이 단수에 이어주질 않아요. 과거에는 초반에는 팻감이 없기 때문에 이런 단수를 치면 무조건 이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어주질 않아요. 이렇게 반격을 합니다. 따내면 팻감을 쓰는 거예요. 팻감을 씁니다. 뭐 여기를 이렇게 민다든가 해서 팻감을 써요. 만약에 이런 천지대패를 걸어오면 따고요. 이건 어떤 패도 안 받습니다. 빵 따내버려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거 굴복하면 이거 한 점 잡고요. 이거 따낼 때 이렇게 따내서 백이 좋습니다. 그러면 패를 안 들어가고 흑이 여기서 이걸 이으면 어떡하냐. 그러면 여기를 호구 쳐서 딱 지켜요. 여기서 흑이 우상귀를 여기 아까 백이 팻감 쓴 것을 받아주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귀를 막아서 이렇게 보시면 흑은 곰마죠. 한 집도 없는 곰마입니다. 반면에 백은 도로 다 넘어갔어요. 다 집입니다.
흑이 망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람의 바둑에서는 5대5 이런 게 아니고요. 사람의 바둑이라고 해도 흑이 망했다. 지금 백의 승률이 80%가 훨씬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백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면 내 친구 얼음이니까 여기 받아주지 말고 이걸 치면 어떠냐. 그러면 백이 여기를 단수 쳐요. 이 우상귀에 이 단수 쳐서 이 아까 이 치중함이 약간의 그 늘어진 패 같은 게 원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뒷맛을 없애고 백집이 굉장히 커지면서 이 바깥에 있는 흑의 세력이 곰마 비슷하게 약점이 많은 돌로 변신합니다. 그런데 하변은 이 한 점은 사실 거의 아무것도 아니고요. 이쪽은 거의 지켰고 좌기도 여기 호구로 지켜져 있기 때문에 튼튼합니다. 나중에 흑이 이걸 따도 손 빼는 거고요. 백이 이으면 여기 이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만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됐다고 칠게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거 이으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봤을 때 여전히 곰마라는 게 남아있다는 거죠. 당장 이걸 둔다는 뜻은 아니고 예를 드는 겁니다. 그래서 예전 이론에서 가장 잘못된 게 이런 단수를 치면 백이 이어준다라고 초반에 패감이 없기 때문에 이어줘야 된다 라고 했던 이론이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지금 이거는 다른 곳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거를 안 이어준다라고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다른 화면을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흑이 3연성에 백이 만약에 3, 3에 들어왔을 때 과거에 이런 정석이 있었죠. 이렇게 둬갖고 이렇게 잡을 때 흑이 이걸 단수 쳤더니 이으면 요걸 단수 쳐서 요걸 당한 게 아프니까 이걸 따는데 이걸 단수 쳐서 잇고 이렇게 된다. 이런 정석이 과거에 있었죠. 근데 지금 이거 정석에서 사라졌습니다. 왜 그러냐? 이 단수를 칠 때 안 이어져요. 이렇게 항상 반발합니다. 그래서 이 정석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즉 여기서 위로 치는 수가 아예 사라진 이유가 위로 칠 때 따고 단수 칠 때 이어준다면 지금도 이게 정석으로 남아있겠죠. 그런데 안 이어져요. 이 단수를 쳐서 패로 반항을 하고 따냈을 때 큰 곳을 두면 패를 백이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초반에 패감이 없기는 백만 없나요? 흑도 없죠. 흑이 만약에 이걸 패를 들어가서 따내고 이걸 잡고 이렇게 두면 흑이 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석이 사라진 거예요. 같은 의미로 이 단수에는 절대로 안 이어줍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면 백이 좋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막 끊어가는 수 자체가 좋은 수가 아닙니다. 이 막 끊는 맥점하고 예전에 굉장히 많이 공부하셨을 거예요. 막 끊는 수가 맥점이다. 막 끊는 수가 맥점이라는 데는 기본적으로 잡고 단수 칠 때 이어서 이 단수를 치고 이렇게 뛰는 게 맥점이라는 거였고요. 이게 행마의 맥이라고 그랬던 거고, 또 이렇게 단수 치고 딸 때 단수 치고 잇고 이렇게 두고 이걸 잡을 때 이렇게 둬서 이게 행마의 맥이라고 했던 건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인공지능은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 그냥 이렇게 젖히는 게 정수고, 그때는 백도 여기를 안 건드리고 단수 친다거나 이런 건 다 손해수입니다. 그냥 있는 게 정수인데 이때 그냥 또 여기를 민다든가 여기를 어깨 짚는다든가 하고서 요 자체로 손을 빼고 큰 데를 두라는 게 인공지능 얘기예요. 요렇게 활용하고 손 빼는 겁니다. 나중에 요 자체로 어떠한 거로 이미 흑은 충분히 활용을 했다는 거죠. 이거를 더 여기서 손을 대갖고 뭘 하는 거는 좋지 않다고 해요. 즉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삭감하는 게 가장 좋은 수고요. 이런 거 말고 괜히 이렇게 지킨다든가 하면 이런 거 단수 맞잖아요. 괜히 도서 긁어부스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안 건드리는 거다. 그리고 여기다 두면 이 들여다보는 걸 당하니까 모양이 점점 점점 무거워지는 거죠. 그래서 안 건드리면 됩니다. 안 건드리고 요거로 활용이 끝났다. 이렇게 보시면 충분한 거고요. 그래서 과거의 이론이 완전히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과거에 이 젖히는 수를 굉장히 강력한 반발이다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끊으면 이렇게 단수 치는데 요 나가는 거는 여기를 이렇게 늘었을 때 결국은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 치고 한 점을 잡는데 여기 급소를 당하면 이 흑돌이 곤마로 몰리기 때문에 안 좋다 라고 되었어요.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렇게 두면 백의 작전에 넘어가는 거니까 이 단수를 칠 때 나가지 말고 이렇게 뒤로 단수 치고 단수 치고요. 이때는 백도 이어야 합니다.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이 패는 흑이 너무 좋아요. 백이 패감이 한 개도 없습니다. 어떤 패도 안 받아요. 이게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백이 안 되는 거고 요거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둔다는 건데 여기다 두면 살기는 살아요. 이렇게 두면 귀가 살았습니다. 여기 둘 때 이렇게 둬서 살았어요. 근데 이게 뭡니까? 이렇게 두 집 만나고 살면. 이거는 흑이 쫄딱 망한 거예요. 옛날에 이거를 호각이라고 말했던 거는 완전 잘못된 이론입니다. 이거는 흑이 쫄딱 망한 거예요. 절대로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두는 게 맞냐? 이 단수를 칠 때 요거 일단 나가는 거고요. 백도 이렇게밖에 못 두거든요. 그때 요거 하나 단수 치고 이 단수를 치지 말고 그냥 잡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단수를 치면 있고요. 여기를 두면 그냥 받아줘요. 그냥 받아줍니다. 자, 이걸 받아주면 다음에 백이 이 흑도를 공격할 데가 없습니다. 밀어서 두면 건너붙여서 벌써 살았죠. 그렇다고 공격의 급소, 건너붙인 데를 방지하려고 여기를 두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면 이 백석점도 공배가 꽉 차갖고 좀 뭐가 쉽지가 않아요. 젖힐 수가 없죠. 뭔가 양단수 당하는 게 있으니까. 그렇다고 이렇게 뛰면 이렇게만 입구자로 나가기만 해도 나중에 여기 쌍륙되는 급소 또 나오는 수 다 있어갖고 이 자체가 크기 약간 괜찮다는 거예요. 예전에 이론들이 수치화되지 않고 그냥 사람의 감각으로 그냥 기분으로 아, 이 정도면 좋을 것이다 라고 했던 것이 요즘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에 명백하게 이론이 바뀌었어요. 예전에 잘못된 이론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빨리 잊어버리시고 새 이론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돌아갑니다. 여기는 삭감의 급소가 전혀 아니다. 삭감의 급소가 전혀 아니기 때문에 거기다 두면 안 된다. 거기다 두면 안 되고 삭감의 급소는 아까 보셨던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삭감의 급소인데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두는 게 좋으냐? 요거는 간단한 정해도만 설명이 됩니다. 받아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공격을 하라는 거예요. 과연 인공지능다운 수구나. 저는 이 모양 여기 어깨 짚어서 이렇게 공격하는 수를 보면서 뭘 느꼈냐면 이런 수 두는 거 신진서가 이렇게 두는 거 본 것 같다. 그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신진서가 둔다면 여기를 뒀겠구나. 신진서 별명이 왜 신공지능이냐? 이런 인공지능의 감각을 그대로 바둑판에 구현을 하고 실제로 둡니다. 제가 신진서 찬양하려고 두는 게 아니라 신진서 찬양이 아니라 진짜로 신진서는 이런 수를 둬요. 신진서 구단이 바둑 그 인공지능 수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죠. 인공지능 이전에 공부한 수는 다 잊으세요. 실력이 안 늡니다.
이론이 얼마나 잘못됐는지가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정해도 계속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입구자로 나올 때 요 교환을 한 다음에 여기를 미는 거고요. 한 칸 띄어서 이쪽에 큰 집이 생기는 걸 방해하면 여기를 띄어서 또 아까랑 결국 모양이 비슷하게 됐죠. 그때 여기를 뚫으면 맞고요. 끊을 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서 요 한 점을 잡으면 이렇게 둬서 모양을 갖추라는 거예요. 또 삭감할 때는 이렇게 빨리 자세를 갖추라는 거죠. 요 한 점은 잡혀 있습니다. 잡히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최선이다. 예, 요거는 오늘 정답은 뭔데? 라고 할까봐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린 거고, 오늘의 포인트는 과거 이 삼각편대의 급소, 삼각주의 급소라고 했던 이곳이 잘못된 삭감의 급소였다. 그러니까 여기다 두면 크게 안 좋다. 그렇다면 백은 이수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그거에 대한 공부였습니다. 삭감의 급소와 그에 대한 올바른 응수법, 이게 주제인데요. 다 포석에서 나오는 거니까 카타고의 포석 강구하기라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